안녕하세요 여러분들. 쿠키런 모험의 탑 이벤트 크리스탈 2000개가 진행되고 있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제가 컨텐츠를 뭘 할까 고민하다가 뽑기 컨텐츠를 한번 올려보면 좋을 것 같아서 한번 도전해보려고 합니다. 오늘은 제가 뭐 뽑을 캐릭터는 아직까지 생각을 못 해봤어요. 그래가지고 이거 조금 필요하지는 않지만 아티팩트 이걸 한번 뽑아보려고 해요.
도움이 필요하면 언제든 찾아와.
그리고 여기서 공약을 말씀드리자면은 4성 돌파는 꼭 해주시면 좋고 아티팩트도 4성 해주시면 좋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제가 이거 아티팩트 뽑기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. 이 영상 목적은 사실은 4성 돌파랑 아티팩트 4강 하면 좋다, 이걸 말씀드리고 싶어서 제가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.
학생회장으로서 모범을 보여야지.
추가적으로 뭐 아마 현질을 조금 해봐야 할 것 같아요.
<laughs> 나한테 물어볼 게.
이거 아마 이펙트 아티팩트 한 개 돌파가 좀 가성비는 좋을 것 같긴 한데요. 자, 일단 저기까지는 뭐 조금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하시면 좋을 것 같고, 저는 이거 픽업 아티 뽑기 이거 한번 해볼게요.
오늘 수업도 즐거웠지? 어땠어? 학생회장으로서 모범을 보여.
한번 뽑아보겠습니다. 근데 이거 제가 사실은 여기서 현질하는 거는 추천드리지 않아요. 아티팩트보다는 차라리 뽑기 하시는 게 더 좋습니다. 저도 그래서 사장 이거 호밀맛, 그거 호밀맛 아티팩트가 나왔네요. 호밀맛도 키우면 지금 좋아요. 레이드가 지금 바람 속성이었나요? 그래가지고 여러분들 차라리 아티팩트 사지 마시고 캐릭터에서 호밀맛 뽑는 걸 추천드립니다. 지금 저는 크림소다를 키우고 있어가지고 지금 아티팩트 뽑고 있는 거예요.
이게 연금술사의 이 구슬이 뭐가 나와야 좋은 건지 제가 그 옵션이 있거든요. 예를 들면 뽑기 할 때 보라색깔 기체가 나오면은 그 좋은 게 나오는 건 건데 이거는 아직 잘 모르겠어요. 일단 다 한번 뽑고 갑시다. 그냥 여기서 보라색깔 나오면 좋아요, 기차가. 어? 뭐가 옵션 나온 것 같은데요? 아, 이런. 이게 이렇게 피해서 나오네요. 나오긴 했는데 캐모마다일인가요? 이게 나왔어요. 문지를 때 연금술사가 그 만세하면은 좋은 거 나온 것 같아요. 네, 이거 연금술사 나왔습니다. 이번엔 노력의 결실 캐모마다일, 아, 그거 크림소다께 나올 때가 된 것 같은데. 나왔습니다. 노력의 결실. 아, 이러니까 조금 더 욕심이 나긴 나요. 근데 오늘은 가볍게 일단 하고, 오늘 영상 목적은 그거예요. 그 여러분들 4성 만드는 게 좋습니다. 크림소다 4성이랑 그거 아티팩트 4강까지는 해주시는 게 좋아서, 예, 오늘은 여기까지만 일단 마치겠습니다.
오늘 수업도 즐거웠지?
다음 아마 여건이 되면은 그 4성 만드는 컨텐츠로 찾아볼게요.
어땠어?
네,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면서 오늘은 마치겠습니다.